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우선 이분의 이제 댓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까 좀 해요. 억대 연봉은 이렇게 살아요 라고 해놓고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사실 이 제목은 그렇게 올바른 제목은 아니에요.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예. 근데 올바른 제목에 맞게끔 하면 재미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좀 어그로성의 제목을 단 건 맞고요. 달다 보면은 이제 욕을 먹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냥 알면서도 그냥 하는 거예요. 우선 제가 하는 얘기가 뭐였냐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조건이 완성되기를 기다린다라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 되면, 뭐가 되면 열심히 할 거야 라는 게 되게 강한데, 그거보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선 어떤 상황이든 간에 무언가를 하는 자세가 있어야 내가 진짜로 무언가를 열심히 했을 때 펼쳐지는 장에서 그거를 내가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그런데 인생에서 운이라는 거는 상당히 크게 작용합니다 라는 이 말씀 있잖아요. 네, 이거 저도 되게 동의를 해요. 그리고 저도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사실 방송에서. 나는 사실 실력이 없는 것 같고 내가 하는 것에 비해서 내가 너무나도 많은 걸 누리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대부분 다 그냥 내가 받은 복이라고 생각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그리고 제가 프로그래머를 선택할 때 모든 미래를 다 예상해서 그걸 선택한 것도 아니에요. 근데 지금 시대를 잘 타고났죠. 그러니까 분명히 운이라는 요소는 있어요. 그리고 시대적 배경이라는 게 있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자세는 감사함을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잘나서 뭔가를 얻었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그냥 망하는 지름길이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많다면 충분히 남들에게 나눠줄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내가 무언가 위치에 서게 된다면 그것들을 기꺼이 나눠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이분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아무리 이제 열심히 하는 것도 좋지만 충분한 보상을 해주지 않고 변하지 않는 동료, 이건 무슨 말이야, 말하지 않고 막 답답한 동료, 아니면은 동료를 떠나서 상사라던가 변하지 않는 그런 부분 있잖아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과감히 어떤 변화를 시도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얘기 역시도 제가 굉장히 많이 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 그런지 제가 이제 설명을 할게요. 예를 들어서 이제 노가다를 하는데 똑같은 일을 하는데 자격증을 따면 일당이 10만 원이 더 늘어요. 그런데 노가다를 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 자격증을 안 따요. 그리고 저는 이제 후원을 많이 하는 편이다라고 많이 밝혔고 실제로 많이 해요. 그러면서 이제 말하는 것들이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 단순히 도와서만은 안 된다, 막 그런 얘기를 해요. 근데 저도 동의를 합니다. 아빠나 이런 사람이 와서 막 노가다 하고 막 3시간 자고 일하고, 그러면서 아이들을 먹여 살리고, 그러면서 이제 힘드니까 도와달라고 해서 도움을 이제 요청하는 뭐 그런 영상들, 아니면 할아버지나 그런 걸 보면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아, 진짜 어쩔 수 없는 케이스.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도와야 되고요. 그리고 뭔가 변화를 하는데 시간이 필요한 경우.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당장 죽어가는데, 야, 너가 너 스스로 개척해야지, 너가 고기를 잡을 수 있을 역량을 키워야지라고 하는 거는 이것도 잘못된 얘기예요. 왜냐하면 당장 죽겠는데 그러면 우선은 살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그 얘기를 해야 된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영상들을 보면은 아버지가 그냥 그 큰 그림상에서 그렇게 영원히 거기에 살 수밖에 없는 굴레의 행동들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좀만 머리를 굴려서 나오려고 하면 나올 수 있는데 그게 안 나와요. 근데 이 세상에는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야. 왜냐? 그 정말 큰 요소가 뭐냐면 바로 두려움이라는 요소가 있어요. 뭐냐면 이제 리스크라는 게 있죠. 예. 뭐 누가 월급쟁이가 아니라 나와서 사업하면 돈 많이 벌 수 있다는 건 누가 모릅니까? 다 알죠. 하지만 많이 못해요. 뭔가 선뜻 시도 못하고, 내가 아무리 좋은 아이템이 있어도 못해요. 왜냐하면 두려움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 안에. 그래서 사람들은 익숙한 환경에 살아요. 이거는 월급을 받는 것도 똑같아요. 내가 뭔가 능력이 있거나 이렇게 해서 더 옮긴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도 있지만 거기에 안주해 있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뭔가 이게 아니고 계산해서 아니면 때로는 과감히 옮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생긴 거예요. 예. 내가 용기를 내서 결정을 해서 옮기는 건지 아니면 그냥 도망가는 건지, 이거를 이제 구분을 해야 돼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제가 느낀 건 뭐냐면 단 한 번도 죽어라 버텨보거나 진짜 이 정도면은 이제 최선을 다했다 라고 해보지 않고 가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제가 하는 말이에요. 이러면 또 이제 댓글 중에 이런 게 생겨요. MZ 열심히 해봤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럼 이 MZ들이 열심히 안 했냐? 그건 아니에요. 진짜로 열심히 했던 MZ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건 항상 양쪽을 봐야 돼요. 양쪽을. 진짜 열심히 했고, 그리고 내 성장을 위해서 무언가를 정말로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회사에서 그냥 부품으로 사용하는 경우를 당해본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힘이 빠져요. 왜냐면 진짜 꿈을 갖고 왔거든요, 이 회사에. 그래서 뭔가 무료한 MZ 세대가 있습니다. 이거는 과실이 어느 쪽에 더 크냐라고 봤을 때 저는 회사 쪽이 더 크다고 봐요. 그래서 제가 오제이웨어라는 회사를 만들 때, 아, 진짜로 뭔가 열심히 했을 때 보상을 줄 수 있고 그 사람들이 무료하지 않는 어떤 이런 거를 만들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하지만 비율상 진짜로 열심히 했는가? 의문을 품게 하는 친구들도 상당히 많았다라는 거예요. 진짜로 열심히 안 하는 친구들이 꽤 있어요. 뭐 워라벨, 그리고 좀 이기적인 친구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것도 사실이에요. 정말로 열심히 해서 회사에서 이용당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하지만 분명히 이기적인 친구들도 상당히 비율적으로 많은 게 사실이에요. 40대 넘어간 이제 누나들이나 형아들이나 만나서 들어보면 그냥 6시가 되면 그냥 가는 거예요. 회사가 어떤 사정이든 뭐든 상관없어요. 예. 그러면 여기서 이런 이론들을 따져요. 돈 준 만큼 일한다. 그래서 이게 참 그래요. 돈 준 만큼 일하는 게 뭐예요? 그게 되게 애매하다라고 저는 보여지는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얘기하면은 개발은 돈 준 만큼 대부분 일 못해요. 초반에는 많이 그래요. 예, 그리고 제가 신입들을 많이 이제 뽑아봤지만 대부분 돈 준 만큼 잘 일 못해요, 초반에는. 그래도 제가 많이 주는 이유는 이제 희망을 좀 품고 주는 거죠. 예. 그랬을 경우에 이런 생각이 들어요. 회사도 대표도 사람이에요. 직원도 사람이고요. 그러면 충분히 얼마든지 서로 입장에서 잘 조율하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건데, 너무 이제 직원들의 입장에만 딱 이렇고 뭐 회사는 뭐 어떻고 이렇다라는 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품게 하는 거죠. MZ 사람들에게. 예. 그런 얘기를 저는 많이 들어요, 사장들한테. 예를 들어서 한 30살이에요. 되게 젊죠. 예. 근데 피아노 원장이에요. 예, 원장인데 자기는 무조건 그냥 아줌마 뽑는데요. 젊은 애들 뽑기가 싫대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업무가 끝나고 한 6시가 되면 이제 청소하고 이제 가야지 하고 정리를 하면 아주머니들은 눈치껏 같이 다 정리를 해주고 이렇게 간대요. 근데 젊은 애들은 6시가 되면 사장이 청소를 하던 뭘 하던 그냥 간대요. 그냥 그런 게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그 이제 피아노 입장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생각을 해보면 아, 이 회사에서 지금 필요한 일이 뭐고 아, 이런 거구나라는 걸 먼저 알아서 찾아하고 이러한 사람들은 나갈 때 잡을 수밖에 없어요. 제가 얘기한 그 영상의 포인트는 그거예요. 그래서 뭔가 딱 받은 만큼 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 위에 대표라는 사람도 더 이상 기대를 안 하고 아, 그냥 다른 사람 뽑아야겠다. 가도 그만이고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사람이 와서 나 연봉 좀 올려주세요라고 하면 그게 안 먹히죠, 당연히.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그거였고, 그리고 뭔가를 내 필요 이상으로 계속 뭔가를 하다 보면 그 역량이 결국 내 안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게 개발자는 굉장히 강력해요. 그러면은 결국에 높은 연봉을 요구하기가 쉬워지더라 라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댓글처럼 이거를 이제 판단해보고 정말 아니다 싶으면 용기를 내서 옮기는 게 맞아요. 계속 뭔가 정말 아닌데 아닌데 하면서 일의 효율도 없는데 거기에 계속 남아있는 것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용기를 내서 넘어가는 것도 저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